안녕하세요. 식사하실 시간이죠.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시고요. 저는 영상을 좀 한번 켜서 이번에 간절기 입을 수 있는 게 뭘까 한번 연구하다가 지금 요 어, 잠바, 잠바인데 이게 지금 여름 잠바라고 하지만 실제로 여름에 이거 입으면 쪄 죽어요. 네, 지금부터 입으시는 거예요. 이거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착의를 했습니다. 어떤가요? 이거는 사이즈도 구구구 편하고 이런 암홀도 편하고 여기 메쉬인데 사실은 이 메쉬가 여름엔 더운 거예요. 지금 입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끼처럼 음, 이렇게 막 지금 막 이렇게 껴입고 긴 거 입고 막 차이나 이런 거 입기는 사실은 덥잖아요. 기온이 저 밖에 저 붉게 타오르는 태양을 보세요. 얼마나 더운지 전 못 나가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이제 이제 지금부터 찬바람 나는 어, 어, 추석 전 추석까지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간절기는 짧아 짧아서 어, 잠깐 입는 거다. 살짝쿵 입고 지나가는 무언가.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이쁘잖아요. 그리고 몇 개 없어요. 디자인은 뒤에서 보시면 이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그 누구도 입어도 뭐 크게 어, 무리가 없고 뭐 이 앞에 뭐 번쩍번쩍한 것도 없고 심플하면서 이쁘잖아요. 검정 바지랑 이렇게 입고 안에는 어, 자유롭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좀 색감 있는 거 좋아하시면 이렇게 확 사는 거 입으시고 어, 나는 그냥 어, 단조로운 게 좋아하고 여기다가 뭐 캐주얼한 거 입으셔도 되고 이거는 뭐 어, 오해하지 마음이니까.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너무 다크하게 입지 않게 안에는 또 초록으로 입었죠. 그리고 제가 입은 이 바지랑 이렇게 매치해서 지금 입기 좋아요. 이 바지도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지만 너무 좋아요. 이게 검정이지만 구구까지도 가능하다니까요. 깜짝 놀랄 바지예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입으시고 다 아직도 활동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 몇 개 없으니까 필요하면 주문하시고요. 오래 입다가 내년까지 입으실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충분히 가능해요. 색깔이 까맣고 이제 입었을 때 이런 데가 좀 뭐 끼고 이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 본인도 편하고 그리고 어, 잠깐 입기는 그런 바지가 또 지금 시기적으로 맞아요. 네. 두꺼운 청바지 입으면 땀나, 땀나서 습진 나서 병원 가셔야 돼. 음, 그래서 이런 게 지금 아주 통기성도 좋고 여자들이 통기성이 좋아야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이런 바지를 입고 왔다 갔다 음, 동네를 다니면 언니들이 저를 보면서 어, 제 바지에 눈독을 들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바지를 한번 소개시켜 드렸어요. 저기 이 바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원단도 좋고 보시면은 어, 힙이 크거나 배가 있는 분들이 아주 유리했어요. 이거는. 그러면 또 이제 날씬한 언니들이 저는 날씬해서 안 되나요? 날씬하면 뭘 입어도 이쁘죠. 뭐 그렇게 답답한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어, 이쁜 분들은 다 이뻐요. 그러니까 어, 자기가 이쁘다는 소리 듣고 싶어서 그러는지 꼭 그렇게 어, 얄미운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음. 어, 또 이런 소리 하잖아요. 또 나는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쪄. 살이 찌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 어, 그런 소리 하면은 구석에 끌려가서서 집단 폭행 당하니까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너무 얄밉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렸고, 요번에는 이제 간절기 이거 말고 이제 다른 걸 또 하나 슬쩍 입을 만한 건 이제 조끼라는 거죠. 조끼인데 제가 이런 메쉬에다가 이렇게 살짝 이 티 보여드렸잖아요, 저번에. 상당히 이뻐요. 이렇게 입으시면은 어, 설렁설렁 다니기 좋고 그냥 다니는 것보다 또 좀, 어, 사람이 고급지죠. 네. 그리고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있어서, 네. 뭔가, 어, 갖춰진 느낌. 조끼 하나 입었을 뿐인데 진짜 값어치 있는 이런 조끼가 있어요. 이거는 구김도 안 가고 지금 입기 좋아요. 그냥 뭐 계절도 없이 그냥, 어, 겨울만 빼놓고 삼 계절 다 입을 수 있는 조끼예요. 이거는 구김도 안 가고 면, 음, 마예요. 마인데 이렇게 워싱을 다 처리해 가지고 워싱, 워싱을 처리해서 구김이 안 가는 구김 방지 처리가 돼 있다는 거. 그래서 세탁기 돌려도 되는 거예요. 이거 뭐 드라이 해야 되잖아요, 뭐 이러는 분들인데 드라이 하는 거 저희 집에 없다 그랬죠? 제가 드라이 하는 건 안 갖고 와요, 웬간하면은. 네. 이렇게 해서 포켓도 이쪽에 이렇게 준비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큰 포켓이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삼천만 원 정도 넣으시고 이쪽에다가 또 한 이천만 원 정도 이렇게 딱 준비하셔서, 어, 옷 사시러 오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하는 소리고요. 네, 주머니가 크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는 거 이만해요. 네, 크죠? 네, 그러니까 포켓도 크, 커가지고 이거 손님들이 좋아하셨어요. 음. 네, 이런 것도 소, 이렇게 주머니 넣을 때, 어, 주머니가 얕으면은 이게 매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건 좀 튼튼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어, 그래서 포, 포인트가 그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색이 있고 다른 색이 또 있어요. 두 가지가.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네이비, 아 이쁘죠. 네이비는 또렷하면서 이건 아주 깔끔한 언니들 있잖아요. 어, 약간, 어, 어디 캐리어 우먼 아니면 얼굴 깔끔한 언니들 있잖아요. 이거 별 고생 안 한 언니들, 어, 이런 언니들 입으면 아주 이뻐요. 그리고 또 이제, 어, 멋쟁이 칼라, 어. 요거는 그린, 요건 그린인데 제가 이렇게 먼저 티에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디피를 해서 팔았던 그런, 어, 색깔인데 어때요? 괜찮죠? 이건 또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입었을 때, 어, 상당히 좀 얼굴이 검었다든지 아니면은 조금 뚱뚱한 언니들도 가장 무난하게 입을 수 있어요. 너무 검정만 입으면 또 답답해 보이니까 안에 이제 까만 거 입고 이거 입으셔도 되니까, 또 이제 나중에 이렇게 폴라 같은 거 있잖아요. 얇은 망으로 된 폴라 같은 거 입으실 때 얘를 살짝쿵 입어주시면은 아우 막 어디 좀 백화점에서 옷 입은 분 같이 백화점에서 산 옷 같은 그런 착시가 생긴다는 거. 예, 여기서 포인트예요. 네, 이렇게. 그리고 또 이번에는 제가 이분 이 잠바를 또 다르게 연출을 하면 어떨까 해서 제가 이렇게 샘플을 하나 준비했어요. 이거 이렇게 후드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후드 아니니까 이렇게 후드티를 여기다 넣어서 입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반팔인데 살짝쿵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 이 안에 것도 구구예요. 되게 이쁜 티인데 쌍주머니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one, two, one, two 이렇게 두 개 있죠? 네, 하나 둘 보이시죠? 네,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여기 귀엽게 여기다가는 어, 알아서 넣으시고 이제 이렇게 사이즈는 크니까 어, 이것도 귀여우면서도 크고, 어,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 아이스 원단이고 이거 하나 있어요. 이것도 되게 귀엽고 뒤에는 심플, 심플이에요. 네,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네, 제가 입은 바지 이렇게도 팔아봤는데 너무 이쁘다고 언니들이 음, 얘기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얘기가 별로 없었어요. 제가 이거를 있는데 못 팔았거든요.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만. 나빠서가 아니라 다른 거 제가 막 팔다 보니까 또 이 귀여운 애를 못 팔았어요. 지금 가져가시면 이거는 진짜 행제하는 거예요. 이, 이 원단도 이거는 엄청 가벼워서 아주 시원해서 여름에 이제 오래 입으시다가 내년에 입으셔도 어, 건들건들 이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모르고 빼먹고 못 팔았다는 거 너무 이쁘잖아요. 음. 이렇게 작은 언니들도 좋아요. 이만큼 단이 올라오게 되면은 조금 긴 거보다는 길이가 조금 짧아야지 그런 언니는 다리가 안 짧아 보이겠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키 커 보일 수 있다는 거, 그렇게 어, 착시가 일, 일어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음, 예뻐요. 괜찮죠? 네, 이것도, 이것도 같이 사야 되느냐 뭐 이런 분도 있어요. 네, 아주 아주 그냥 그런 질문을 하실 때마다 제가 복장이 터지려고 하다가 음, 상냥하게 말씀을 해드려야죠. 네, 네. 제 속이 타들어가도 이제, 어, 이해를 해야 돼요. 네. 장사를 하니까 제가 어, 약자잖아요. 그쵸? 음. 그런 언니는 제가 이제 하나만 사셔도 되지만 두 개를 같이 사시면 더욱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음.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몇 가지 보여드렸고요. 어, 여러분들께서 많이 구독해 주셔서 요즘에 제가 조금 붕붕해요. 그러니까, 어, 제 자존감도 올라가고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어, 제가 큰 절을 올리려고 하는데 큰 절을 올릴 수는 없어요. 이게 지금 바닥이 어, 네, 이게 좀 신발 신고 다니는 데라서 그러니까 제 마음은 그렇다는 거 어, 받아주시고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리고 대단히 감사합니다.